어. Thank you, thank you.
아니, 점점 마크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어디 서 있을 수가 없어.
괜찮아? 그럼요. 연습은 하고 있어? 그럼요. 어허! 때려!
와.
오. 희수! <laughs> 희수야 끝까지! 또! 또! Far post 있어! 붙어있어 붙어있어!
붙어 있어.
골대 붙어있어!
나 진짜 컨테이너인 줄 알았어.
아 진짜 나도. 아니 카멜레온이었다 카멜레온.
아니, 심지어 길이가 아!
희수 희수 희수!
제 길이가 골대랑 비슷해서 헷갈려.
아까 진짜 들어간 왜 들어간지 몰랐어.
아니 희수 오늘 빨강색 입었으면 진짜 골대였네. 역주행이다. 너 그거
야!
역주행 드리블 너 그거 비매너 점수야.
다시 다시 다시.
종태야 밟아. 나이스! 희수야 희수야 잡고 슛! 나이스! 김희수! 김희수 세레모니해 세레모니해!
아, 우창이 나이스!
김희수 세레모니해! <laughs>
나이스!
김희수 세레모니! 주인공이야.
저 편집해줄 거죠?
그쵸? 편집해야지 편집. 아니 잘라야 돼. 꼴 보기 싫으니까.
아, 꼴는 걸 편집이야?
어.
<laughs> 아, 꼴는 걸 편집이야?
꼴는 것도 편집.
그거는 너라 그거 궁금해.
<laughs> 그거 카메라에도 안 잡혔을 것 같은데.
공 안고 있었어요. 공 안고
괜찮아요?
됐다 됐다. 집사님 슛! 오 까비. 와, 나도 저기 던지고 싶다. 오! 와!
원더골!
아니 오늘 몇 골을 넣는 거야? 아니 오늘 몇 골 넣는 거야?
시위하네 시위.
<laughs>
잘 맞아.
그러니까 오늘 골 잘 맞네. 오늘 MVP다. 희수랑 둘이.
희수는 특별상 아니냐 특별상.
그 장려상. 됐다. 왼발.
Nice 골! Nice 골!
어 추워.
아 희수 길다. <laughs> 진짜 한 살 뛰는데 제일 빨라.
심각하게. 오!
Nice! 희수 nice!
희수야 천천히 천천히 해, 희수야.
뒤에.
진야가 좋다.
아 김희수 오늘 갑자기 잘하네. 한 번 더 맞춰요.
큰일 났다.
Nice 골!
뒤에 뒤에.
저거 찍어주면 안 돼, 희수?
어디?
<laughs>
<laughs>
현민까비 현민까비 현민까비.
뭐야 김희수 너 수비야?
이세요. 야 집중 안 하다. 야 집중 안 하다. 빼라.
김희수 집중해. 김희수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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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 들어가. 희수 희수 희수.
형 가라 가라. 먹진.
까비.
까비 까비 까비.
들어갔어야 되는데.
드리블 못 치니까 밖에 있어야 돼. 홀란드는 빠르게 하지 않냐? 오!
임팩트가 좋은 건가? 왜 이렇게 쫙 나가냐?
잘 막는 것 같아.
말해, 말. 오. 까비.
안 때리네. 아니야, 요즘 밀고 들어가는 게 약간 안 떨린 것 같아. 은비 나이스.
오, 나이스. 희수야, 천천히 갖고 가. 그렇지.
아, 희수 한 번 더.
희수 끝까지.
희수야 너무 길었다.
희수야, 희수야, 불러, 불러. 달라고 불러.
주춤해. <laughs> 손 들다 말다 그래.
희수야, 니 거다.
좋다.
나이스!
나이스 김희수. 어우.
희수야 너 자리 아니냐? 너가 주고 너가 가야지.
<laughs> 맞네. 맞네 하고 있네, 씨. <laughs> 김희수 니 자리 빨리 찾아가 다시. 가운데다. 해결. 까비. 희수, 희수, 희수.
와!
오. 오, 오. 구경하다 못 찍었다.
등 잘 잤다, 등 잘 잤다.
아, 오늘 참 잘 자겠다.
근데 이거 되는 건가?
중거리 때려요.
뒤집어, 뒤집어, 뒤집어.
됐다. 킥 좋다. 성훈아, 너 자리 너무 애매하다. 그냥 나가라. 쭉 나가. 아니야, 가지마. 너 가지마. 이거 나가야지 이제.
나도 알려줘. 나도 알려줘 이따가.
아, 이 압박이 봐봐. 압박이 이게 되는 거야. 잘 뒀는데. 터치가 아깝다 이거.
그니까. 아씨.
우창이 형 가운데, 우창이 형 가운데. 진영아 뒤에. 나가 이제 나가. 아이고. 가운데. 진영이 바짝 바짝 바짝.
야.
어이씨, 우창이 형 진짜.
오.
동호야 앞에 동호야.
아, 한 번 해줬어야 됐네.
진짜 빠르다.
다시. 와! 때려!
아 진짜.
와, 잘한다.
어떻게 제 볼을 잘 지키지? 때려. 됐다.
야.
김희수 자동문 앞에서다. 자동문 앞에서.
아까 두 골 넣어가지고. 잘 찼네. 자리가 비니까.
뭔가 너 골 넣듯이 너.
약간 더 안전하고 노렸구만.
사람이 변하면 안 돼.
하나는 일부러지.
사람이 변하면 안 된다고.
김희수 오늘 섀도우 잘한다.
야, 몇 분 남았어?
거의 자벌레야. 2분. 이거 도원이 잘못이야. 도원이 잘못.
자, 지금 뒤에 한 명 아니 까비. 죽일 듯이 보네.
와!
바로.
또 들어가.
나 무서웠어.
<laughs>
야, 나 한마디 했다. 한마디 했어. 한 발자국만 가면 될 것 같은데.
희수 등장.
안 풀리세요 오늘?
그러니까.
괜찮아. 여기서 동호이 말 제일 많이 해.
그러니까 한마디 했는데. 야, 나 방금 살기 느꼈다 진짜.
째려봤어?
네, 살기 한번 느꼈어. 슈퍼.
아, 왜 이렇게 웃기지? 우뚝 서 있는 게 너무 웃겨.
형 오랜만에 나오세요? 이틀 2주 만에?
그러니까 아니 상대 진영 저러고 있는
2주 하고 이제 3주째 나온 거예요?
<laughs> 아니, 수비수 마킹하고 있다.
아, 빨강팀 잘한다.
빨강팀 잘해.
그러니까 팀플이 잘 맞네. 패스가 잘 맞아.
근데 저 안경이 뭘 안경을 맞춰? 아니, 저 안경이 잘 부러지는 안경이야. 진짜 잘 흘러내리고. 좋다. 가운데 가운데.
와, 김도원 때문에.
한마디 해.
김도원이 다 말아먹네.
뭔 패스야? 한마디 한마디 해. 한마디 뭔 패스야?